가보자이. 이번 판 우리 팀이 좀 싸운 거 같은 픽을 했어요.
피하지 않겠어요.
뭐 서포터가 그 텔포 다리우스를 하질 않나, 미드가 케이틀린을 하지 않나, 그러니까 lol 막 뭐 lol 이상하다 막 이러면서 막 픽창에서 난리가 났는데, 나는 또 페이커 선수가 쓴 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투사체 개 많다 진짜로, 그치?
이제 알겠네요. 전 제가 이룬 모든 걸 누릴 자격이 있어요.
니달리, 뭐 바루스, 오른. 그래도 정글이 좀 정상 픽이라서 다행이다. 정글까지 만약에 막 그레이브즈 정글 막 이랬으면은 좀 힘들었을 수도.
의외에 있을 땐 모든 게 단순했는데
전 이번 판 극딜 멜 갈 거예요. 자, 한 방에 터트리는 멜. 그래도 바루스 거 궁 튕겨낼 수 있잖아 내가, 그지? 그것만 조심하면 될 듯.
자비로운 게 약점은 아니죠.
W가 그거 방어막 왜 이렇게 E라고 생각하지? 방어막을 튕겨내는 게. E는 CC기. 뭐야, 케이틀린이 왜 bottom 갔어?
행동하지 않아.
뭐야?
평화로운 해결 방법에는 그다지 관심이 없어 보이는군요. 모습을 버려야 하죠.
근데 이거 판정 좋다. 그러니까 다리 서포템인데 왜 저런 거야? 아, 미드를 뺏어가지고 그냥 케이틀린이 bottom 갔나?
전 더 어머니의 사랑에 묶여있지 않아요. 확신이 생겨있죠.
나도 멜 진짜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빼고는 나 처음인데. 아, 뺏어가지고 그냥 열받아가지고 텔 탄 거구나. 와, 진짜 뭐 lol. 아니, 저럴 거면 서포터 걸리면 다찌를 해라 친구야. 와, 따 존나 세다. 뭐야?
전 뭐든지 적이죠.
와, 따 존나 세네. 아, 뺏어먹네 계속 다리우스가. 와, 이런 트롤이 있네. 우선 다리우스는 리프 좀 할게요.
가능하다면 최대한
아, 좀 침착하게 W 써야 되겠다. 얘 보니까 W를 쓸 때, 아, 쓰고 나서 쓸라 그러네.
주변을 살피고 미리 모든 상황에 대비하세요.
그 스킬을. WQ만 막으면 되니까.
누구보다 절대 불복!
뻥! 뭐야, 존나 센데? 아, 근데 뭔가 타이밍 맞기가 좀 힘든데 이거?
이런 협상은 풀리는 적이 없.
와, 다리우스 뭐야? 야, 바루스도 핀또 나갔다. 바루스 핀또 나갔다. 이게 롤이야 뭐야? 진짜로. 이러니까 사람들이 아수라장하지.
리더십은 빠르고도 가치 있는 모험엔 위험이 따르는 법이죠.
아, 근데 맛있다.
받아보시죠. 늑대와 여우 둘 다 중요한 거침없는 중요.
빵! 와, <laughs> 뭐야? 아, 이게 한 방이가? 아, 제발 다른 라인 조금만 정신 차려줘 제발. 이런 거 내가 캐리 해볼게.
제 무념이 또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와, 근데 진짜 다리우스는 리얼 막한다 그냥. 야, 차라리 너는 킬초하지 말고 계속 죽어라잉. 루덴까지. 이번 판 완전 극딜 갈 거야. 폭풍쇄도의 그불에 이런 식으로. 오케이, top은 무서워서 다 도망갔어. 게이드. 나는 프리 파밍 합니다잉. 빨리 밀어줘야 돼 이거 보니까. 빨리 밀고 나도 합류해가지고 하자 게임. 이 게임이 좀 게임 같지가 않아가지고.
속임수를 간파해야 할
아니 이거 그러니까 다리우스가 처음에 1pick으로 갑자기 서포 다리우스를 하는 거야. 어떡하게.
자비로운 약
아우, 그 정도까지는 아니네 아직. 제대로 안 맞았네. 그러니까 다리우스가 1pick 다리우스를 해버린 거야.
승리 힘을 회복해야겠.
그래서 미드가 개핀또가 나가가지고 케이틀린을 박은 거야. 근데 게임을 시작과 동시에 갑자기 다리우스가 미드를 뛰었어. 그래가지고 케이틀린 라인을 뺏어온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다리우스가 우선 기본적으로 서포트 걸린 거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 나는 서포트 유저가 아닌데 약간 서포트 걸려가지고 그냥 그냥 뭐 할 줄 아는 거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된 거지.
오랫동안 가문이 날 다시 인정해주길 염원했지만 그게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할지는 전혀 몰랐.
아, 근데 W 타이밍을 잘 못 잡겠네.
계속 쫓겨난 적은 있지만
플레이를 해보니까 W 타이밍이 어려워 생각보다.
섞여들기 위해서 진짜 모습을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오케이 오케이. 플래시 뺀 거에 만족? 아, 11렙 궁 정도 되면은 저런 거 녹이겠다, 그치? 나도 멜을 거의 안 해. 내가 처음에 나왔을 때나 해보고 거의 안 해가지고 각을 잘 몰라잉 여러분들.
전 더 이상 어머니의
아, 이런 거 하면 뛰어대고 싶네.
진정한 지도자는 심장의 확신을 새겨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진은 그니까 서포터가 트롤했는 거 치고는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네.
어떤 욕망도 위험할 수 메다르다 가문의 분!
아, 까비. 와, 진도 그래도 센스 있었는데 방금, 그지? 진은 열심히 한다잉? 이게 열심히 하는 사람만 있으면 돼.
따가운 시선들이
딜, 그 조금만 템 나오면 나 진짜 이거 애들 원콤 잘 보내겠다. 지금 살짝 부족해 딜이.
메다르다 가문은 내 힘과 흔들리지 않는 신념에 의지하고 있어.
와, 반사딜 미쳤는데? 아, 예? 아니 뭐야 이거 삼서렌 뭐야? 아, 에바잖아 얘들아. 어, 뭐야? 아, 삼서렌 에바.
자신을 밝히니까요.
예?
녹사스 사람들에겐 큰 의미가 있죠.
다리우스 존나 쫓아온다.
날 놀라게 해봐요.
그렇지.
가능하다면 최대한 용서하고 또 용서할 겁니다.
나이스. 아, 게임은 이기고 싶어 하는 거 맞지 얘네들? 그지? 그거면 되거든?
아, 그래요.
어?
좀 밝혀볼까요?
아, 이게 안 씹히네? 빵! 야, 존나 세다. 맛있다. 여기서 그블에 데캐까지 가면은 나 녹아 내리겠다. 녹아 내리겠어 그냥 얘들. 와, 여기 없네.
카이사, 다 피할 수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불가능해요.
와, 얘는 리신은 이길라고 하네 이 친구.
타협 좋았을 텐데 말이야.
양보까지 아주 맛있고.
당신의 제안에 현혹될 일은 없어요.
와, 라인 클리어. 야, 진짜 베인 같은 거 하다가 이런 챔프 하면은 날라가지. 아, 예? 이걸 못 씹어?
변화만이 유일한 진리.
우와! 딜 쉣!
능력 밖의 싸움을 벌이는
와, 아타칸까지 먹어. 지금 AP 533. 와, AP도 개높다. 이거 진짜 데캐까지 가면은,
거짓말로 순진한 마음을 현혹하지 늑대와 여우 거친
아니, 처형이 쉽사리 되진 않네? 그러니까 처형이 뭔가 쉽사리 되진 않아 보니까. 와우. 와, 지인이랑 그래도 확실히 열심히 하는 사람들 있으니까
검은 장미들은 응당 대가를 치러야 할 겁니다.
게임이 편안하긴 하다. 와, 아, 내 메자이 쉣. 저기도 좀 세긴 하다 딜이.
빚어지고 마법으로 더럽혀졌죠. 제 동기를 의심하는 사람을 막아요.
와, 까비. 와, 근데 존나 세다 나. 어떻게 EQ 한 방에 죽냐?
악인이 또 한 명 쓰러졌군요. 전 제가 이룬 모든 걸 잃을 자격이 있어요.
오, 나이스.
저들의 거짓말을 밝혀라!
아, 까비. 그렇지. 그래도 우리 팀 딜로 잘 찍어 누르긴 한다 이번 판. 좋았다. 그래도 이기면 장땡이긴 해. 안돼 또 얘들아. 아, 또 시작이네. 또 유리하면은 또 던지기.
의회에 있을 땐 모든 게 단순했는데.
딱히 즐거운 일은 아니다.
어떡하게 너는?
그들 간파해야 해요.
너는 어떡하게 친구야. 나 멜이야. 아, 근데 이거 씹는 게 좀 어렵다 여러분들. 뭔가 씹이는 느낌이 아니라서 아, 뭘 씹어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의 고민이 많아. 그러니까 아, 이걸 씹으면은 되나? 약간 이런 기분? 이게 멜은?
자비랍니다. 약속.
11의 스펠 쉴드는 내가 위험한 거 씹으면 되거든? 근데 약간 그런 기분이 좀 그런 기분이 아니네. 데캐까지 여러분들. 와, AP 910. Shit. 아씨. 아씨. 어, 휴 개잘한다.
전쟁에 어머니의 기준이 묶여있지 않아요.
아, 레오나 왜 나한테만 그래, 친구야. 와! <laughs> 좆될 뻔 그냥. 아, 좀 딜각이 약간 얘도 포지션 잡는 게 어렵기도 해 보면은.
가문에서 쫓겨난 사람은 여전히 가족을 사랑하는
아, 진짜 게임 수준이 너무 떨어지네. 그러니까 진아 인정하긴 한다. 넌 올라가라. 넌 올라가라 친구야. 아따, 딜량 그래도 멜로 1등 야무지게 했고. 야, 근데 오히려 멜픽이 좋았던 게 탑바루스가 좀 이기기 힘들거든요. 탑원 딜로는 뭐 해봤자 굳이 상대하면 진 정도로 상대하는 건데. 오케이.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